기본이 안 됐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것조차 저는 정말 부끄러워요.
음.
근데 그때 솜방망이 징계 내리고 눈치 보니까 이 꼴을 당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자업자득이죠.
기본적으로 또 전한길 뉴스의 발행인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당 지도부 계시면 전당대회 좀 들어가 주십시오. 저도 들어가고 싶습니다.
현재 언론인께서 저 발언을 듣고 어떻게 느끼셨어요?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해요, 사실.
이렇게 합니다.
지금 저분이 저희 당에 입당한 지가 한 2달 됐다고 치고, 어떤 분은 공화당 때부터 저희 당 당원이라는 분도 저는 본 적이 있는데, 그런 분도 입장에서 저 얘기 들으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
비슷할 겁니다, 아마.
음.
두 달밖에 안 된 사람이 당의 뭔가 뭐 주인인 것처럼 마치 당대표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것처럼 자기 혼자 흥분해가지고 자기가 누군지도 객관화가 안 된 상태에서 저런 얘기하고 윤리 징계받은 바람에 마당에 아무리 솜방망이 징계지만 경고 받았잖아요. 근데 지금 하는 얘기를 들어보세요.
음.
자기 전당대장 들어가게 해달라. 그러니까 이 기본이 안 됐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저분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것조차 저는 정말 부끄러워요.
음.
정말 부끄럽고 저하고 같은 시대에 대학을 다녔다는 것조차 부끄럽습니다.
음.
제가 더 얘기하기가 싫어요.
정말 국민의힘이
윤리위원회의 결정, 제가 지난주 이 방송에서 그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예.
전한길을 제명하는 것만이 현 지도부와 윤리위원회의 정치적 양심을 나타내는 지표가 될 거다.
예. 예. 예.
근데 그거보다 한참 떨어진 징계를, 징계 같지도 않은 징계를 내려놓고 전한길 말이 맞았네.
예.
어이, 우리가 설득됐네. 말씀 잘하시네요.
음.
이러고 끝났다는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때 제명했으면 이럴 일이 없었겠죠. 우리가 이 얘기할 리도 없었을 거고.
음. 음음.
근데 그때 솜방망이 징계 내리고 눈치 보니까 이 꼴을 당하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자업자득이죠.
이번에는 우리 법조에서 하는 말로 전과도 없고 그다음 본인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향후에 재발 가능성을 갖다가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한 행동에 비해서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이런 거에 비해서 그 위의 징계로 나아가는 것은 좀 과하다는 생각에서 경고를 결정했습니다. 격론이 오고 갔고 하나도 일치된 의견은 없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전한길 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한길 건에 대해서 전한길 씨가 오늘 윤리위원회 회의에 나와서 본인의 입장을 소명하는 자리를 가졌는데 한 15분, 20분가량 본인의 입장을 설명하였습니다. 그 설명을 들어본 결과 우리가 지금 징계 요구안에 적힌 사실관계와 그다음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사실관계하고 전한길 씨의 어떤 소명에 의한 사실관계가 다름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전한길 씨는 오늘 소명 자리에 나와서 자기는 어떤 좀 전에 말씀드린 사실관계 외에는 전부 다 인정한다. 그리고 차후에 이런 일이 절대로 안 할 것이고, 그 다음 윤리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을 내려도 승복하겠다. 제명을 해도 승복하겠다는 어떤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전한길 씨의 어떤 강한 모습 이런 게 물론 윤리위원회에 나왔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아주 차분하고 자신의 입장을 호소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요. 그래서 징계위원들은, 아니, 윤리위원들은 이 전한길 씨의 어떤 사과를 받고 다시는 이런 일이 차후에 없을 것을 약속받고, 또 그 전에 이런 일이 전혀 없었으니까 그걸 받고 전한길 씨에 대해서 의견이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징계가 아닌 사실상의 주의 조치, 이런 일을 하지 말자고 생각한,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게 징계거리가 되냐는 입장에서 그렇게 주장하셨고, 그 다음 나머지 분들은 이거는 징계를 해야 된다 해서 징계 중에서는 그렇지만 가장 낮은 수인 경고로 하자. 경고도 징계거든요. 그래서 이 의견이 갈려서 다수결로 결정한 결과 그래도 어떤 민주적인 정당에서 민주적인 절차를 유예한 것은 그냥 주의 정도로 그쳐서는 이게 이런 일이 또 발생할 수 있고, 그래서 일단 경고로 하고, 그 경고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주안점이 저희 윤리위원들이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 한번 발생할 때는 또 누군가 징계 요구를 한다면은 그때는 전한길 씨가 아니라 누구라도 중징계를 하자. 이번에는 우리 법조에서 하는 말로 전과도 없고, 그다음 본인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향후에 재발 가능성을 갖다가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그치기로 했고, 물론 비대위원장님이나 이런 쪽에서는 어떤 우리 국민의힘의 대국민 이미지라든가, 그 다음 이런 사태가 어떤 공당의 합동토론에 발생한 거에 대해서 엄벌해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그런 국민의 윤리위원회는 국민의 어떤 그 시각, 이것도 중요하지만 형평성이 맞아야 되고, 그 사람의 어떤 그 재발 방지 약속 이런 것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한 행동에 비해서 물리적인 폭력도 없었고 이런 거에 비해서 그 위에 징계로 나아가는 거는 좀 과하다는 생각에서 경고를 결정했습니다.
이건 내가 욕하고 있잖아 또.
이거 당원들 아니 당원 된 지 얼마나 됐다고? 극우가 왜 여기 와? 나 당원 된 지 20년 됐어. 한 달짜리가 여길 왜 와? 나가! 야, 우리 당에 와서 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언론에서는 전한길 씨가 마치 선동을 해서 배신자라는 구호를 외치고 다른 분들이 따라하는 그게 선동적인 거냐 아니 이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저희들이 확인한 결과 전한길 씨는 당시에 기자석에 앉아 있었고 그 다음 이 배신자 말이 나온 게 저도 화면을 확인했습니다. 당원들, 책임 당원들이죠. 앉아있는 자리에서 집단적으로 배신자라는, 그러니까 김근식 후보가 이야기할 때 집단적으로 당원석에서 배신자라는 말이 나왔고, 그 다음 김근식 후보가 자기가 정견 발표를 하기 앞서서 틀어준 영상에 전한길 씨에 대해서 조금 비난을 많이 하는 영상을 봤습니다. 하고 또 후보로 나와서 정견 발표할 때 또 전한길 씨를 비난했습니다. 이때까지는 괜찮았는데 당원들이 배신자라는, 그러니까 김근식 씨에 대한 반대쪽이겠죠. 그걸 하면서 전한길 씨도 이 쌓여있던, 그러니까 자기를 계속 면전에 두고 전한길 씨에 대해서 계엄령이라고, 계몽령이라고 말한다든가, 그 다음 탄핵을 반대한다든가 이런 말을 한 건데, 한 거에 대해서 아마 우발적으로 좀 화가 나가지고 당원석으로 가가지고 같이 배신자라는 말을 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저희들이 윤리위원들이 본 것은 배신자라는 말을 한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전한길 씨라면 지금 상당히 어떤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런 말을 할 때 어떤 선관위 측의 어떤 지시를 따라야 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당원석으로 갈 수 없지 않습니까? 아직은. 왜냐하면 입당한 지 3개월이 안 됐기 때문에 책임 당원이 될 수가 없고 거기는 책임 당원들만 앉아있던 자리였습니다. 거기에 간 것은 전한길 씨도 본인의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가서는 안 되고요. 저희들도 그런 면에서 전한길 씨는 비난받아야 마땅하다고 생각했고요.